rtx io 국내 출시 시점에서는 바로 이용할 수 없냐고, 없는 게 맞냐?
일단은 그 지원을 해, 지금 그래픽카드 출시 시점에서는 그렇고요. 이게 좀 더 이제 유용하게 쓰려면 그 마이크로소프트 OS 단에서 좀 지원하는 게 추가가 되면 좀 더 지원이 잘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기다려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당장은 실제로 쓸만한 것들이 준비가 안 됐기 때문에 어플리케이션이나 OS 단에서 준비가 아직 좀 덜 돼 있기 때문에 바로 쓰실 수는 없고요. 하드웨어가 먼저 준비된 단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엔비디아에서는 자체 뭐 테스트 앱이나 이런 데서 사용을 하고 있긴 한데 좀 더 그런 거에 익숙한 개발자라면 바로 사용하실 수는 있고요. 일반 end user는 좀 OS나 이런 어플리케이션 좀 더 준비가 된 다음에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8K 게임은 웬만하면은 해상도로 다 지원을 합니다. 그래서 8K 게임을 그냥 렌더링해서는 게임을 하실 수 있고요. 다만 이제 이 DLSS를 적용해야지 아무래도 게임이 게임 예를 들어서 뭐 지뢰찾기 8K다 이런 거는 그냥 하실 수 있겠지만 그렇지 않고 좀 더 이제 복잡하고 그래픽이 좀 높은 그런 게임 같은 경우는 그냥 8K로 렌더링 했을 때 화면이 좀 느려지는 프레임이 낮게 나오는 경우가 생길 수 있는데요. 이런 경우에는 DLSS가 적용되어야 하고, 그리고 DLSS 그 아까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9배 정도로 이제 성능을, 그러니까 그 해상도를 올리는 기술이 DLSS 2.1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DLSS 2.1이 적용된 게임이어야 하고요. 그 DLSS는 게임 개발자가 게임에 집어넣어야 됩니다. 복잡하진 않은데 개발자가 해야 되기 때문에 개발자가 DLSS를 지원하면 8K 게임이 부드럽게 가능할 거고요. 만약에 DLSS가 적용되어 있지 않으면 게임의 품질에 따라서 8K가 될 수도 있고 느려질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아, 네. 그냥 그 지금 앞서서 설명드린 것처럼 PCI 그쪽 버스가 좀 빠르면, 그 storage가 더 빨라지면 PCI, 지금은 PCI 병목이 없습니다. 그 PCI Gen 3나 Gen 4나 그 크게 병목이 없기 때문에 상관없는데 나중에 storage 속도가 좀 더 빨라졌을 때는 PCI 쪽에 이제 병목이 조금은 생길 수도 있고요. 근데 그거는 좀 차치하고 그거는 아직 지금은 뭐 크게 그렇진 않고요. 그냥 말씀하신 건 아마 그래픽 카드하고 CPU 간의 통신 때문에 게임 성능이 어떻게 차이 나는지를 물어보신 것 같은데 그거 같은 경우는 실제로 게임에는 크게 차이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테스트했을 경우에는 2% 미만, 평균 한 1% 조금 넘게 1.5에서 1% 정도의 성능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PCI Gen 4 썼을 때 게임에 따라 다릅니다. 어떤 거는 또 PCI Gen 4에서 좀 느릴 수도 있는데 1% 정도 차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두 가지 여쭤보고 싶은데요. 일단은 그 RTX IO랑 그다음 Reflex 관련해서 좀 질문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 rtx io 아까 설명하신 거 얘기 들어보면 기존의 그래픽카드 병목 현상에 그 영향을 미쳤던 부품들 중에서 CPU라든지 그다음 메모리 그리고 그 storage 관계에서 그 RTX IO로 넘어오면서 CPU나 메모리 부분의 의존도를 거의 배제시키고 storage와 GPU 간에 바로 통신하면서 그 병목 부분을 좀 줄이는 기술 쪽으로 제가 이해를 했는데요. 그렇다면 앞으로 그 RTX IO가 좀 이렇게 좀 더 훨씬 더 활성화가 되고 된다면 그래픽카드의 그 시스템 성능 부분에서 storage의 속도 부분이 미치는 영향이 굉장히 커진다고 이해해도 될까요?
네, 뭐 어플리케이션에 따라 다를 수 있습니다. 아시겠지만 지금 요 기술은 이제 콘솔에서도 쓰려고 하고 있고, 그 OS 단에서는 이제 저희가 Microsoft Direct Storage라는 기술명으로다가 앞으로 뭐 추가가 될 예정인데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뭐 만약에 사용하시는 어플리케이션이 storage에서 읽어오는 게 대부분이다라고 하면 이 부분이 상당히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거고요. 데이터량이 적어서 크게 의미가 없다 하면은 굳이 뭐 큰 의미는 없을 겁니다. 근데 요즘에 게임의 추세가 워낙 방대한 데이터를 가지고 이게 open world를 꾸미는 형식으로 되기 때문에 그거를 한 번에 다 로딩을 하기가 번거롭기 때문에 캐릭터가 이동할 때마다 그 디테일한 것들을 그때그때 불러오려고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으로 집중하다 보면 그렇게 구성된 게임에서는 이 rtx io 요 속도가 게임에 영향을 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방금 말씀드렸던 것 중에서 이제 Reflex만 하나 더 여쭤보겠습니다.
네.
그 Reflex는 저번에 그 젠슨 황 회장이 발표했을 때도 그 내용을 보고 제가 안 그래도 좀 궁금했던 점이 있었는데요. 오늘 말씀하신 내용을 들어보면 그 별도 이제 개발자용 SDK가 적용되어야만 이제 사용할 수 있는 기능이라고 말씀하셨는데, 그 Reflex가 적용이 된 게임의 경우 기존보다 latency 부분이 이제 이렇게 내려가는 걸로 지금 설명을 해주셨는데요. 그렇다면은 그 latency 저감 부분에서 Reflex가 지원되는 뭐 어플리케이션의 경우 반드시 그 하드웨어적인 G-Sync 칩이 탑재된 모니터에서만 추가적인 latency 그 감소를 경험할 수 있는 건지, 아니면 기존에 있는 G-Sync 호환의 그 모니터에서도 그 부분을 체감할 수 있는 건지 좀 궁금합니다.
Reflex는 RTX 기능이 아니고 저희 드라이버하고 연관이 된 겁니다. 그래서 드라이버의 구조에 맞게끔 CPU 쪽하고 연동을 해서 최적의 타이밍에 데이터를 전달해 주는 게 주요 요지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드라이버 단이 맞아야 되기 때문에 RTX 상관없이 GTX 900 시리즈 이상이면 다 지원이 됩니다. 그러니까 G-Sync 모니터 자체가 성능 향상을 주는 건 없습니다. 다만 이제 저희가 화면을 볼 때 화면이 깨지는 거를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그 예에서는 유저가 60Hz 모니터를 가지고 있고 1660 그래픽 카드를 가지고 있을 때 업그레이드를 그래픽 카드 바꾸고 모니터 바꾸고 하면서 어느 정도의 그때 바꿀 때마다 latency가 줄어드는지를 이제 나누어서 설명을 드리다 보니까 그렇게 이제 단계를 밟을 때마다 줄어드는 걸 보여드린 거고요. 모니터 만약에 V-Sync를 끈 기준으로 보신다면 G-Sync를 쓰시건 어떤 걸 쓰시건 간에 성능 차이는 없다, 모니터에 대해서 성능 차이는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공급 이슈라고 했는데 공급 이슈라고 하는 것은 결국은 수요, 때의 수요만큼 공급을 못했을 때 이슈가 된다라고 말씀하시는 건데, 지금 현 시점에서 수요가 얼마가 될지 모르는 상황에서 저희가 공급 이슈가 있다고 단정 지어서 얘기하기는 좀 그렇습니다. 근데 만약에 초동 물량의 어떤 소비자의 요구사항만큼 맞춰주지 못한다라고 하면 저희는 저희 그 그래픽 파트너사들, 그러니까 아시다시피 저희 그래픽 칩을 제공하고 이제 제조사들이 그걸 물건을 만들어서 공급을 하는 형태다 보니까 필요한 수요를 맞추기 위해서 저희가 최대한 노력할 것이다. 그게 저희가 이제 궁극적으로 말씀드릴 수 있는 입장입니다.
그리고 위에 있는데 RTX 3080의 특이한 쿨러가 CPU와 메모리에 어떤 영향을 주는데, 요거 같은 경우는 아마 저희 파트너사 제품 말고 그 Founders Edition에 관한 질문인 것 같습니다. 저희가 이제 디자인을 할 때 요번에 이제 암페어 아키텍처 카드의 특성은 이제 PCB 보드를 적게 해서 cooling을 이렇게 좋게 하는, 지금 Founders Edition에서 본 그런 컨셉을 저희가 이제 잡았고요. 그런 컨셉을 저희 파트너사 분들께도 전달을 했습니다. 하지만 저희가 이제 Founders Edition에 그런 똑같은 디자인을 하거나 이렇게 하는 건 아니고요. 그 컨셉을 적용해서 다른 파트너사들도 이제 고려를 해서 만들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제 다른 파트너사 제품이 적용이 됐는지는 각 제품의 이제 특징으로 보셔서 이제 다 모양이 다르니까 보셔야 될 것 같고요. Founders Edition에 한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저희가 이제 측정하기로는 이제 컴퓨터 전체 케이스의 구조나 쿨러를, CPU 쿨러를 어떤 거를 쓰냐에 따라 다를 수는 있는데, 대체로 이게 전체 흐름이 좋아져서 CPU 쪽도 온도가 오히려 더 낮아지는 걸로 저희는 측정이 됐습니다. 하지만 요거는 이제 시스템마다 다를 수 있기 때문에 항상 그렇다라고는 말씀을 드릴 수 없지만 전체적인 시스템 성능이, 그러니까 cooling이 돼서 전체적으로 좋아지는 것은 저희가 확인한 사항입니다. 네.